네, 안녕하십니까, 초짜낚시입니다. 오늘이 그 뭐시기요, 일 년에 한 번 온다는 김장철이거든요. 좀 일찌감치 갔었어야 하는데요. 어제 그 이거 한 잔 허니라고 <laughs> 늦잠 잤습니다. 딱 가면 이제 혼난다. <laughs> 아무튼 시골집으로 출발할게요.
시방 좋아요랑 구독은 누른겨?
아침 먹었냐?
안 먹었지. 내가 몇 시에 일어났는지.
안 먹었어? 그럼 김장 바짝 해갖고 내가 만난 수육 해줄란 게 음무
도망가는디?
음무 <laughs> 또 정신없이 가네.
쟤네도
음, 안녕.
카메라 우울증 있어.
여물 만나냐? 우. <laughs> 혓바닥 겁내기네. 오늘 별로 안 춥네. 작년이랑 재작년은 이맘때쯤에 겁내 추웠는데. 그리고 그 배추 농사 여기는 다 잘 됐단 게. 자, 의사 선생님. <laughs> 자, 뒤 돌아주세요. <laughs> 자, 짜세 나오네. 어? 구름아! 머리! 아따, 오늘 구름이 그냥 분노해버렸네.
그럼 새로운 사람이 와서 그래요.
구름아, 한 번씩 해줘.
<laughs> 네가 부르기 더 짖는데?
<laughs>
부르지 마.
구름아! 응, 가. 해봐, 먹어봐, 먹어봐.
아니요.
아, 원래 김장은 이런 맛이야.
아니요.
아, 먹어봐.
아니요. <laughs>
원래 이런 맛이지. 어찌요?
응.
맞나?
만나고만.
어찌 보면 이것이 진짜 그거 아니냐?
어떤?
일 년을 기다린 술안주? 일 년에 딱 하루만 오지 아니야? 그래도 김장 처음 오는 거 치고는 잘 오네.
응.
매년마다 해야겠어.
아니요. <laughs>
<laughs>
야, 누나 김장하는 데도 안 가.
야, 김장하면 뭐예요?
수육이지.
아이, 그렇지. 내가 오늘 <laughs> 막걸리 수육 만나게 해줄게.
어. 응, 그래요.
이거 야, 막걸리 왔습니다.
아, 막걸리 마시고 싶네.
먹어. 한 먹으면.
아우, 어우, 죽이네. 삼겹살, 이?
어, 그럼, 내근.
응.
<laughs>
<laughs> 어, 배부르게 먹어, 이?
어.
어. 이번에는, 자, 양파, 청양고추, 대파, 마늘. 백숙 재료용 이거.
한약재?
어, 월계수잎.
어. 왜 땅바닥에 앉아.
원래 땅바닥이 제맛이요. 어?
야, 아니요.
땅의 기운을 받자냐, 똥구멍으로.
여기 시멘트요. 치질 걸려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네가 오늘 일손 거들어갖고 그냥 금방 끝났네. 어, 그거 아니었어 봐. 아, 시간 솔찬히 걸려. 여기 있어갖고 한 시간은 줄인 것 같아요.
어, 잘 붙었어.
불 지대로다. 이.
정작이 좋구먼.
지대로 말려 쓴 게. 어? 오늘 우리 밥상이다.
어, 나, 야, 이제 한상 차려주냐?
<laughs> 어때요?
<laughs>
<laughs> 오늘 김치 스페셜이요. 배추김치, 파김치. <laughs> 솔찬히 삶았잖요.
그럼 한 삼십 분 삶았지.
야, 냄새 미쳤다, 미쳤어. 야, 막걸리 넣어서 그런가 사골 <laughs> 완전
<laughs> 육수도 퍼먹어.
몸에 좋게 생겼다는 게.
이거 어디야, 돼지 사골도 끓여 먹는 사람 있잖여.
그럼. 야, 근데 짱구 눈썹 같냐? <laughs> 야, 돼지 비계 있는 거고 비계 없는 게 있어.
어,
비계 없는 거는 통으로 뜯어먹고, 비계 있는 거는 이제 썰어갖고 먹자.
그래요. 그래요.
어찌 괜찮냐?
입 다 벗어지겠다. <laughs>
<laughs> 뜨거갖고.
어.
너 그 뭐시기냐? 먹방 유튜버들 많이 봤냐?
전에 봤는데 지금 안 봐.
응. 그분들 뭐 먹을 때 검은색 장갑 하나씩 끼잖여?
어. 그래요? 위생장갑이요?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이걸 또 끼고 먹어줘야 뭔가 좀 고급져 보이더라고.
응. 그래요? 손 다 익었는데.
<laughs> 괴기 뜨거갖고?
어.
잠깐만.
장갑이 겁나 작은데?
야, 괴기 큰 거고 찌까는 거 뭘로 먹을래?
나 찌깐 거 먹을게.
왜?
안녕. <laughs> 뜨거.
<laughs> 잠깐만. 오늘은 맥주로다가
이, 우, 이.
나는 소주.
그래요. 여기 딱 보시면 무알콜. <laughs>
구름아!
아따, 그냥 술맛 기가 막혀버리겠다, 진짜. 구름아!
부르는 게 더 짖는데?
좋아서 같이 먹자, 그거 아니야, 지금?
그래, 한참, 그래, 한참 죽어, 빨리.
알았어, 좀만 치땡겨. 아, 아무튼. 자, 만나게 먹자.
음,
음. 여기 김치.
음.
이거 다 잘랐은 게. 아. 이렇게. 진짜, 이거, 으, 환장하겠네.
어, 김치 살았어.
아, 맛나겠다, 진짜. 음!
맛있다.
맛있어.
김치가 맛있구먼. 김치 맛이 안 나, 김치 말고. 뿜지 말고.
음,
쇠주를 안 먹었네.
고생했다. 응. 처음으로 김장 해본 소감.
어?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음.
아, 아이고, 그냥 소주가 달다 달어.
다 빼달라고 전화하는 거 아니야? 응?
빡빡.
응. 응.
이번에 파김치를 한번 먹어봤다.
박,
막 담궈갖고
싱싱하구만.
쓰러지지. 와, 말이 필요 없다. 말이 필요 없다.
응.
진짜 김장한 날은 수육이 빠지면 안 돼.
김장김치 하나 먹고.
음.
음, 진짜.
음.
음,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네.
그래요. 머리 벗어지겠어.
추울 줄 알고,
음.
그 삼 미터짜리 천막 있잖아요.
그래요.
옆에 비닐을 이렇게 둘러싸는 거.
음.
그래서 샀거든.
쓸 일 없네.
아, 그 낚시할 때 써야 하나.
낚시할 때 불편해요.
낚시할 때 파라솔 쬐고요?
그럼 딱 하나씩 딱 끼고 오는 거지.
아, 진짜. 황당스럽구만. 돈 주고 샀는데. 우와. 맞다, 파김치도 그냥. 끝내주네. 와우. 똥팔 새끼들. 안 가냐? 허허. 맛있는 건 알아고.
그럼 왜 옆에 동물농장 아니야?
아, 옆에서 맞네.
<laughs>
파리들 지금 저기서 다 일로 이민 왔구만.
그럼.
맛집 소문났어. 이거를 그러면은 내가 먹기 좋게 잘라줄게.
응.
좀 큼직하게?
응. 어, 딱 칼 그냥 기가 막힌데?
우와.
그보다는 두 개만 하는 거 깔아야지, 두 개.
좀 더 두껍게?
음.
이 정도?
좋네.
딱이네. 김치 말아서.
어.
사이즈가.
딱 좋아.
얇으면은 아이고 그냥 감칠맛 나갖고.
아이씨. 못 먹겠어. <laughs>
어, 됐어요. 그래서 맛있게 잡사요. 자, 한 잔.
그래. 자.
아, 또 썩을놈 똥 파야 돼. 그냥 옆 속간에서 겁내기 넘어오네.
아, 이렇게 추운데도 이제 파리가 엄청 많네.
속간은 따숩잖아. 소 등허리 얼마 좋아. <laughs> 아, 그래도
응.
옆에 이렇게 무알콜이라도 먹은 게 좀 낫네.
<laughs> 그래.
응? 응, 같이 술 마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야, 근데 안 먹은 사람 많이 먹어, 이렇게.
무알콜?
응.
이게 무알콜도 많이 먹으면 취하던데?
비역국인데?
응. 그래. 누가 테스트 했어. 술 못 먹는 사람이. 근데 몇 캔 마신 게 취해버리더만.
어.
신기하더라.
이걸 이렇게 말아서. 야. 응? 김치보쌈인데 완전.
음, 겨울이냐 봄이냐 이거. 어?
뭐야? 봄이야.
와, 장난 아니네.
근데.
내일 모레인가 뭐 첫눈 온다고도 막.
그래요?
응. 첫눈 오면 소원 빌어야 한대. 뭘로 빌래?
뭔, 아니요. 빛이냐? <laughs> 누가 그런 얘기를 했어?
내가. 나는 첫눈 오면 그렇게 좋던디.
그래요? 멍멍이요?
<laughs> 술 먹으면 멍멍이네.
멍멍이가 발 싫어서 엄청 좋아하는 거요.
<laughs> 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?
음, 그래요. 발 싫은 게.
아, <laughs> 발려진 거냐?
어.
맞, 맞네. 우리 국민학교 때,
그러지. 국민학교 때.
음, 장래 희망 쓰자뇨.
어.
너 뭘로 썼냐?
나 하고 있는 일 있잖여.
어?
난 지금 하는 일이요.
아, 그때부터 이렇게 썼어?
어.
대박이네.
초등학교 때.
한 우물만 팠구만.
어.
나는 국민학교 때부터 계속 한결같이 코미디언이었는데.
늦지 않았어.
<laughs> 아, 내가, 아, 큰일 나.
<laughs>
<laughs> 내가 코미디언 오면, 야, 누가 보도 아니요. 난리 난다. 근데 웃긴 게, 그냥 뭐가 됐든 간에 코미디언이었지만은, 이렇게 방송하고 있어.
응.
잉?
그래요. <laughs> 하고 있잖여. 그럼 되는 거 아니야?
와, 한잔하고, 낮잠 좀 자야겠다.
그래요. 야, 이제 두 촌밖에 안 남았어.
응.
아, 진짜 잘 먹었다.
어.
이게 내년에는 그 붉은 기호북이 막 잡것들 어딨나, 그러니까 좀 정보 입수해갖고,
내년에. 왜? 응, 그래, 담, 이제, 탐사 가서 확인해야 할 거 아니야.
음, 그래서 당뇨 가면 삶아 먹게 몸보신.
비린내 겁나 날 것 같은데?
안 그래요. 다 그런 게 몸에 좋은 거지. 잘 생각해봐. 유해종 그런 것들이 오히려 몸에 더 좋단 게, 잡것들이 막 토종고기를 막 조작군해서 문제지. 맛은 더 좋아, 그것이. 몇 가지 있어, 아무튼 한번 먹어보고 싶은 거.
이거? 많이 잡아먹어?
그거 같이 먹고 오래 살게.
음, 아니요. <laughs> 난 적당히 살게.
어?
<laughs> 아, 그냥 배부르게 먹네.
응, 진짜 잘 먹었다. 응.
그래요. 아따. 저녁까지 해결됐네. <laughs> 배가 안 꺼질 것 같아.
아, 그래도 일 년에 한 번 하는 김장. 오늘 다 해갖고 속은 후련하네.
그래요.
이제 김장김치 먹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
어, 많이 먹어.
그리고 일단 집에 갈 땐 김치 좀 챙겨놨은 게, 응?
뭐시여?
갖다가 먹어. 라면 끓여 먹고. 아,
어, 뜨거.
아, 진짜 살 겁내 타겠다.
음, 완전 그냥 추여름 같아.
아, 장난 아니네요.
머리 벗겨지겠어. <laughs> 머리 다 익어.
자, 오늘 친구랑 이렇게 김장 김치에 수육을 한번 먹어봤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뭐 이제 김장 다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이고, 이제 계획 중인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. 아무튼 이 김장김치에는 수육 꼭 맛보시길 바랍니다. 알았죠? <laughs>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낚시가 아닌 이 김장으로다가 마무리 짓겠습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아, 근데 진짜 뜨겁다 뜨거.
응.
어?
<laughs> 머리 벗겨졌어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